안녕하세요. 찾아라 중고차 조팀장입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들의 귀한 시간이 조팀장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자, 이 조팀장이 요즘에 우리 고객님들께서 좋아하실 만한 G80 차량을 계속해서 업로드를 하고 있죠. 어, 이 뭐 며칠 전에 예, 소개해드렸던 차량들은 좀 특색 있는 차량들이었어요. 근데 특색 있는 차량을 좋아하시는 고객님이 계시는 반면에 무난한 스탠다드한 G80 차량, 자동차를, 예, 차량을 좋아하시는 고객님들도 물론 계시겠죠. 오늘 소개해드릴 이 G80 차량은 가장 무난한, 예, 우리 고객님들께서 가장 많이 사랑해주신, 사랑해주시는 가장 무난한 G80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원하시는 차량, 가장 좋은 차량 빨리 선점하시는 방법 알고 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하시면 원하시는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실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지금 보이시는 이 번호판 메모지에 메모해 두셨다가 이 조팀장하고 구매 상담하실 때 번호 말씀해 주시면은 구매 상담이 훨씬 더 쉽게 이루어진다라는 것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이 G80 차량은요, 어, 고객님들께서 가장 사랑하시는 등급, 예, 삼 점 삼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입니다. 거기에 전자식 사륜이 들어가 있고요. 우리 고객님들 좋아하시는 스마트 센스팩, 예, 그러니까 총 오백만 원의 어, 추가 옵션이 적용된 차량입니다. 어, 이천십팔 년 구월에 등록된 정식 이천십팔 년식의 모델, 개선된, 예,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어, 바디는 뭐 말씀드렸듯이 가장 무난한 블랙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뭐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기본 적용이 되어 있으니까, 어, 야간, 예, 운행하실 때도 큰 도움이 되실 거고요. 시-, 어, 십구 인치 크롬휠로 이루어져 있죠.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있습니다. 제가 이 부분은, 어, 저희 찾아라 중고차 우리 고객님들께는, 어, 휠 복원 서비스로 해드릴게요. 그리고 타이어 tread는 거의 안 남았습니다. 가급적이면은 교체하고 타시는 거를, 어, 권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어, 지금 썬팅을 보시면은요, 반반사 필름으로 썬팅이 되어 있어요. 어, 아주 멋있죠. 이 반반사 필름이 조팀장도 상당히 좋아하는데, 반반사 필름, 예, 요렇게만 썬팅이 돼 있어도 차량이 좀 다르게 보이는, 예, 그런 효과가 있죠. 어, 보시면은 또 단차가 전혀 없습니다. 그렇죠? 단차 전혀 안 보여요. 판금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라는 거 우리 고객님들께 또 강조를 하고요. 뒷바퀴는 보시면 전반적으로, 예, 깨끗합니다. 타이어 트레드 뒷바퀴는 조금 더 남기는 했어요. 근데 가급적이면은 교환하실 때 한꺼번에 다 교환하시고 타시는 거를, 어, 권해드릴게요. 삼 점 삼 H트랙 전자식 사륜 추가 적용된 차량이라고, 예, 방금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전동 트렁크 기본 적용이죠. 어, 이 부분 또 우리 고객님들 아주 좋아하세요. 편리하게 편하게 어, 짐 싣고 내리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트렁크 공간은 뭐 보시는 것처럼 아주 넓어요. 그리고 아주 깨끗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침수 흔적도 확인, 확인하셔야죠. 우리 고객님들 침수 예민하시잖아요. 꼭 물어보시더라고요. 침수차 아니냐고. 일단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는 침수 차량 취급하지 않습니다. 어, 우리 고객님들 뭐 마음 편안하게 차량 고르셔도 돼요. 어, 저희 채널에서 예, 뭐 안 어울리, 저희 채널하고 안 어울리는 단어가 침수잖아요. 침수 두 글자인데 뭐 그래도 걱정되시죠. 저희 제가 혹시라도 우리 고객님들께 침수 차량 소개해드렸다 백 퍼센트 취소 환불 알고 계시죠? 허위 매물 소개해드렸다 제발로 경찰서 간다라는 것도 알고 계실 거고, 예, 경찰서 갈 일 없습니다. 예, 그리고 뭐 제가 그런 차 팔았다 백 퍼센트 취소 환불해드린다고 다시 약속드릴게요. 어, 운전석 쪽도 뒷바퀴, 예, 휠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역시 얼마 남지는 않았어요. 자, 안쪽 실내 살짝 보시면은 또 이 조팀장이 자랑할 거리가 있죠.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매입되는 모든 차량은 실내 클리닝 전문점에서 실내 클리닝 시공을 해 드립니다. 이 차량 역시도 예, 깨끗하게 실내 클리닝을 맞춰 놓은 차량이니까 우리 고객님들 또 우리 고객님들의 가족분들 함께 탑승하시는 분들 깨끗한 차량에서 맑은 공기 마시면서 이동을 하시면 좋으시겠죠. 그리고 새 차하고는 차원이 달라요. 예, 새 차하고는 차원이 다른 실내 클리닝까지 맞춰놨다라는 거, 예, 강조합니다. 크래쉬 패드 보시면 스마트 센스팩 추가 적용된 차량이니까 차선 이탈 경보, 후측방 경보, 예, 전부 다 크래쉬 패드에 자리를 하고 있어요. 이 모습 보시면은 보험료 또 할인 받으셔야죠. 보험료 최대 칠 퍼센트까지 할인 받으실 수 있다라는 거, 예, 잊지 마시고요. 시트 보시면은 뭐 가죽이기 때문에 약간의 주름은 보이지만 뭐 훼손 없이, 예, 아주 깔끔한 상태라는 거, 예, 말씀드리고, 어, 도어 트림 볼까요? 도어 트림 보시면 도어 트림 뭐 안전벨트 끼임 자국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도어 트림. 자, 그리고 또 십팔 년식에는 또 우리 고객님들 또 좋아하시는 부분이 또 있죠. 음, 이렇게 보시면은, 예, 로고 퍼들램프가 또 기본 적용이 되어 있어요. 이 부분 또 우리 고객님도 아주 좋아하시는 부분이고 십팔 년식에 개선이 된 부분이죠. 어, 저도 볼 때마다 참 이뻐요. 하차감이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자, 그리고 어, 전면 보시면은, 예, 그릴에 around view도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 스마트 센스팩은 제가 조금 전에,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본네트 보시면 돌빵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예요. 이제 저하고 실내 들어가셔갖고, 어, 이 차량의 어떤 기본적인 옵션 그리고 추가된 옵션, 주행거리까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어, 전면에 대시보드 보시면은 역시 실내 클리닝을 맞춰놓은 차량답게, 어, 실내 대시보드 너무나 깨끗해요. 아주 아주 깨끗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쪽 우드 그레인도 아주 이쁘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은 이제 구 점 이 인치의 대화면 내비게이션이 자리를 하고 있고요. 또 around view가 기본이죠. 차량의 사방 모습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후방 모습 역시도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기 때문에 대형 세단은 이제 대형 세단에 이제 주차를 조금 부담스러워 하시는 고객님들, 그런 분들한테는 이 around view가 아주 제격인 가장 필요로 하는, 어, 그런 옵션이죠. 전부 다 기본 적용이 되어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 십팔 년식의 제네시스 G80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공기청정 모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개선이 된 부분이죠. 이 부분 때문에라도 우리 고객님들 중에는 십팔 년식 이상의 G80 차량을 찾는 분이 많으세요. 또 이 십팔 년식의 이 G80 차량의 장점은 렉시콘 오디오, 거기에 디브이디 플레이어가 적용이 되어 있다라는 것도 큰 장점으로 보시면 되세요. 어, 우리 고객님들 중에 아직도 이제 씨디를 좋아하시는 고객님, 또 좋은 음질은 이제 씨디를 통해서, 어, 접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 십팔 년식은 씨디, 디브이디 전부 다 플레이를 하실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기어박스 아래쪽 보시면은, 어, 디아이에스와 열선 통풍 시트 적용이 되어 있어요. 어, 오늘 아주 상당히 추운데요. 오늘 같은 날은 이 열선 시트 너무나 소중한 옵션이죠. 예, 전부 다 기본 적용이 있으니까, 기본 적용이니까 우리 고객님들 또 유용하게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계기판 보겠습니다. 이 차량의 주행거리 육만 오천오십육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어, 우리 고객님들께서 차량 선택하실 때 가장 많이 선호하시는 주행거리가 오만에서 팔만 킬로미터 사이예요. 이 차량은 딱 그 중간, 우리 고객님들께서 아주 좋아하시는, 예, 그 구간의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죠. 이 제네시스 G80은 오 년 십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뿐만이 아니라 일반 부품까지 모두 보증 수리를 받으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그러니까 이 차량은 뭐 고객님들께서 어 뭐 보증 수리에 대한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될 만큼 충분한 보증 기간이 남아 있습니다. 안심하시고 차량 선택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상단 보시면은 뭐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 역시 기본 적용이 되어 있어요. 이 부분 뭐 사용해 보신 분들 아시죠? 아주 중독성이 강한 그런, 어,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주 안전한 옵션입니다. 차량 전방만 주시하시고 차량의 주행 정보 전부 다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제공받으시면 되시기 때문에 너무나 편하고 안전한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자, 스마트 센스팩이 추가 적용된 차량이죠. 보시면 이제 운전자 보조 들어가시면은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과 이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이 이렇게 함께 이렇게 적용이 되거든요. 뭐 장거리 이동하실 때 우리 고객님들의 어떤 운전 피로도를 낮춰줄 수 있는, 그리고 너무나 안전한 그 옵션이 이 스마트 센스팩입니다. 이 차량은 예, 그 부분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다라는 거, 예, 기억하시면 좋으시, 좋으시고요. 전방 충돌 방지 보조도 있습니다. 너무나 안전한, 어, 그런 차량이라고, 어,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앞좌석 뭐 보신 것처럼 뭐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죠. 주행거리도 짧은 편에 들어가고요. 어, 차량 상태도 아주 깨끗합니다. 이제 저하고 뒷좌석 가셔갖고 뒷좌석의 내장재 상태도 한번 볼게요. 자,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이 뒷좌석 legroom을 이제 걱정하시는 고객님들이 종종 계시는데, 이 G80 차량 같은 경우는 뒷좌석의 legroom 걱정, 뭐 답답함 이런 걱정은 솔직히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충분히 넓은 legroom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뭐 우리 가족분들이 이제 뒷좌석에 많이 앉으실 텐데 어느 누구도 뒷좌석에서 답답하다라는, 어, 불편함 호소를 하는 분은 아마 안 계실 거예요. 충분히 넓고 충분히 깨끗한 legroom을 보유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뒷좌석 시트 역시도 예, 실내 클리닝 맞춰놓은 차량답게 아주 깨끗하고요. 그리고 주름도 예, 거의 안 보이죠? 예, 아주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 이 다기능 armrest를 보시면 버튼들이 아주 상당히 많아요. 어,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지금처럼 추운 날 너무나 필요한 열선 시트 뒷좌석에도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후면 전동 커튼도 적용되어 있고, legroom이 혹시라도 좁으신 고객님들은 뒷좌석 armrest에 있는 버튼을 통해서 조수석을 이제 컨트롤 하실 수가 있죠. 아주 넓은 legroom에서 편안하게 이동을 하실 수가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오디오 컨트롤러까지 적용되어 있으니까, 어, 우리 아이들이 본인들이 원하, 원하는 음악, 듣고 싶은 음악을 뒷좌석에서도 설정을 하실 수 있는 장점이 또 있죠. 자, 프라이빗 수동 커튼 적용이 되어 있어요. 우리 고객님들의 프라이버시 소중하니까 꼭 지키시고, 어, 자외선에서도 우리 고객님들은 보호받으셔야 됩니다. 프라이빗 수동 커튼 통해서 전부 다 보호받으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에요. 자, 뒷좌석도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하고 넓고 완벽한 차량입니다. 우리 고객님들, 어, 이런 G80 차량, 무난한 G80 차량, 어, 놓치지 마시고 꼭 선택하십시오. 자, 오늘 조 팀장이 우리 고객님들을 만족시켜드린 차량은요, 이천십팔 년 구월에 등록된 이천십팔 년식의 제네시스 G80 삼 점 삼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이었습니다. 추가된 옵션 오백만 원, 우리 고객님들께서 가장 필요로 하는 옵션 두 가지죠. 어, 전자식 사륜과 그리고 스마트 센스팩 두 가지가 추가 적용된 차량이었어요.
주행거리가 좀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주행거리 약 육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판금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었습니다. 실내 클리닝까지 맞춰놨기 때문에 실내 너무나 깨끗한 상태예요. 이제 가격 공개를 해드려야죠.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는 이 G80 차량 삼천칠십만 원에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차량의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여기 상단 보시면 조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궁금하신 점도 문의하시고요. 그리고 어, 시승을 원하시는 고객님, 시승 약속 저하고 하시고 오셔서 직접 시승해 보시고 차량 선택하시면 아주 좋은 선택이 되시겠죠. 멀리 계신 고객님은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운영하고 있는 비대면 홈서비스 통해서 고객님 댁에서 편안하게 차량 주문하시고요. 고객님 댁 대문 앞에서 차량 받아보시면 아주 손쉽게 차량을 구매를 하실 수 있으십니다. 조 팀장이 항상 약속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 허위 매물 없습니다. 침수 차량 당연히 없고요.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없습니다. 제가 그런 차량 판매를 했다, 백 퍼센트 취소 환불해드린다라고 항상 약속드리고 있고요. 어, 관임계약서에 법적 보증까지 해드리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조 팀장 믿으시고 차량 선택하십시오. 어, 조 팀장한테 너무나 큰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시고요. 저희 댓글창 보시면은 찾아라 중고차 카페 주소 나가고 있습니다. 예, 그 부분 참고하셔서 더 많은 정보 카페 가입하셔갖고 어, 정보 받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